네, 반갑습니다. 개인투자분들 수익맨입니다. 저희 수익맨은 남들이 생각하지 못한 이슈를 빠르게 알려드리면서 우리 개인투자분들이 선침할 수 있는 영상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댓글 눌러주신 분들은 물린 종목들이 급등하는 믿기 힘든 기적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댓글 눌러주시고 물린 종목이 상한가 연상 점상 하는 그런 기적이 일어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주제는요, 빌 게이츠가 팔십 조 몰빵하는 역대급 M&A 임박 저평가 최대 수혜주 탑 파이브 종목 공개할 예정입니다. 최근에 증시 흐름이 많이 안 좋아가지고 개인 투자자분들 많이 힘드실 텐데 증시 하락함에도 불구하고 상승하는 종목들은 항상 글로벌 이벤트에서 나왔거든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글로벌 이벤트에만 집중을 하시더라도 단기간에 어, 빠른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혹여 증시가 반등을 할 때 가장 빠르게 반등할 수 있는 종목들도 이런 글로벌 이벤트와 관련된 그런 종목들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 시장에서 가장 수익을 낼 확률이 높은 그런 재료가 바로 이제 빌 게이츠가 팔십 조 몰빵하는 블리자드 인수와 관련된 그런 이벤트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관련주 오늘 영상을 통해서 잘 한번 확인하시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저의 영상은요, 일단 일 점 오 배로 시청하시면 더욱 효과적으로 시청을 하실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어, 그리고 우리 수익맨이 어, 우리 시청자분들의 성원으로 현재 구독자 십사만 육천 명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십오만 명까지 어, 찍을 수 있도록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어, 저희 영상은요, 의견 이후 사례 결론 이렇게 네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흐름만 잘 따라오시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 저의 의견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와 그리고 블리자드 인수 관련된, 어, 관련주를 주목을 하자라는 것이 저의 의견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이번에 팔십 조를 들여가지고 블리자드 인수를 한다고 합니다. 그럴 때 거기에 대한 관련주들이 어, 이천이십이 년도 가장 강력한 종목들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부분에 어, 상당히 좀 주목을 하셔야 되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뉴스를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세기의 빅딜. 자, 표현을 세기의 빅딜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엄청난 이벤트라는 것이죠. 마이크로소프트는 왜 팔십이조 원을 쏘아 부어가지고 블리자드를 인수를 하냐, 요것이 이제 뉴스 제목인데, 자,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사상 최대 규모, 어, 빅딜이고요. 그리고 윈도우즈에 이은 새로운 먹거리, 어, 게임을 중심으로 해서 메타버스 전략에 속도를 낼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이 마이크로소프트가 우리 시청자분들 아시겠지만 빌 게이츠가 창립한 회사죠. 저 윈도우, 예, 윈도우를 기반으로 해서 전 세계 재벌 일 등이 됐습니다, 빌 게이츠가. 근데 어, 이제 윈도우뿐만 아니라 무엇을 한다? 이 메타버스까지 어, 진출하면서 윈도우뿐만 아니라 메타버스에서 엄청난 영업을 하겠다, 예, 엄청난 개발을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흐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엄청난 요 인수합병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세계적인 게임 회사인 액티비전 블리자드를 전격 인수한다. 대표작 스타크래프트로 한국에서 잘 알려진 업체다. 인수가 한국 돈으로 팔십이조 원에 달하는 세계 빅딜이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새로운 먹거리, 자, 글로벌 대기업이 새로운 먹거리로 점 찍었다는 것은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될 분야죠. 자, 글로벌 대기업이 새로운 먹거리로 메타버스를 점찍고 특히 게임을 중심축으로 해서 삼으려는 그 전략의 연상성이 있다는 평가다. 어, 메타버스가 제가 이제 과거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게 가장 활용을 잘할 수 있는 게 바로 게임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뭐 교육, 예, 이쪽으로 해서 가장 많이 활용이 될 텐데, 지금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게임을 먼저 기반으로 해서 개발하려고 하는 그런 흐름이다라고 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보시더라도 게임 사업을 무한 확장하는 마이크로소프트, 이렇게 얘기가 나오죠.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블리자드를 막 약 팔십이조 원에 전액 현금으로 어, 인수를 하기로 했다. 거의 뭐 빌 게이츠가 거의 뭐 몰빵한다는 수준의 어, 그런 가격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인수가는 십사 일, 주가에 사십오 퍼센트 프리미엄 붙여가지고 매입을 하기로 했다, 이렇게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이렇게 뭐 협상이 끝난 이후 사임할 것으로 알려졌다, 뭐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고, 자, 마이크로소프트의 사십육 년 역사상 가장 큰 규모의 엠 앤 에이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죠. 그래가지고 아, 이 흐름이 예사 흐름이 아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마이크로소프트는 이천십 년도 들어가지고 게임을 차세대 먹거리로 삼았다. 이번 블리자드 인수는 이 같은 전략의 활용 정점이라 볼 수 있어요. 활용 정점입니다. 그래가지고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블리자드 관련해서 상당히 지금 전 세계적으로 어, 주목을 받고 있는, 그러니까 우리나라만 주목을 한 게 아닙니다. 이게 미국 뉴스에도 나오고, 그리고 러시아 뉴스에서도 나오고, 영국 뉴스에도 나오고, 일본 뉴스에 나오고, 전 세계적으로 뉴스가 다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글로벌 이벤트로서 접근을 하셔야 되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 자, 마이크로소프트 게임 사업 부문 씨이오는 엑스박스와 피씨를 통해서 가능한 많은 블리자드 게임을 제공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조금 더 이 메타버스 게임 쪽이 어, 발전될 것이다 라는 것이 어, 의견이고요. 그러면 우리가 또 이제 블리자드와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엠 앤 에이에 주목을 해야 되는 이유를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이유가 있어서 우리가 좀 이제 관심을 가져야 되는지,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유. 자, 이유 같은 경우에는 일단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어, 전 세계 최대 규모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사십 년 만에 M 앤 에이 진행한 부분에 있어서 거의 뭐 전 세계 역대급 최대 규모다, 이렇게 좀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메타버스 시대로의 새로운 도약, 예, 이런 부분들도 잘 눈여보셔야 됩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이크로소프트, 페이스북, 애플도 뛰어들었다. 빅테크의 격전지가 된 천팔백조 시장 메타버스. 현실과 연동되는 가상세계 메타버스, AR 그리고 브이알 기술 발달로 초기 단계 구현 시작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빅딜로 콘텐츠를 확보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메타버스 관련해서 좀 인수합병이란 것이 사실 마이크로소프트와 블리자드만의 문제 아니란 것이죠. 이제는 뭐 애플도 열심히 M&A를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뭐 페이스북도 그렇고 그 다음에 뭐 구글도 그렇고 상당히 많은 글로벌 기업들이 이 출사표를 던지고 있다. 그리고 국내에서는 네이버와 그리고 카카오 이런 부분에서도 그냥 본격적으로 출사표가 나오고 있다. 그냥 메타버스로 다 진출하겠다라는 얘기죠. 그래가지고 뭐 마이크로소프트가 대형 게임사 액티비전 블리자드를 팔십이조 원에 인수하겠다라고 전격 발표를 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진행한 역대 거래 중에서 가장 큰 금액이다. 이렇게 얘기가 나옵니다. 콘텐츠와 커머스 사이의 벽을 허물어서 모든 산업의 르네상스를 일으킬 수 있는 메타버스 플랫폼 개발에 핵심적인 역할을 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그래가지고 뭐 그룹 페이스북이 창립 십칠 년 만에 뭐 아예 메타버스로, 그러니까 지금 다 메타버스 하려고 지금 다 준비 중이란 것이에요. 글로벌 대기업들이, 우리나라 기업뿐만이 아니라 예, 글로벌 대기업들이 전부 다 지금 메타버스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다 볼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뭐 메타버스에 왜 꽂혔냐 뭐 이런 얘기들도 나오고 있고 뭐 등등등 좋은 얘기들만 나오고 있습니다. 메타버스, 카카오, 네이버도 미래에는 메타버스. 그리고 옛날에 우리가 이제 인터넷이 새로 나왔을 때 이때 삼 차 혁명 시대였잖아요. 그때 증시도 엄청 크게 상승을 했고, 그리고 인간의 생활 패턴이 완전히 틀려졌잖아요. 그러니까 인터넷이라는 가상 공간이 생기면서 완전히 그냥 인간의 생활 패턴 자체가 바뀌어버렸습니다. 이번에 이제 사 차 혁명 시대에서도 메타버스라는 것이 생기면 제가 봤을 때 다시 한 번 더 인간의 생활 패턴이 완전히 바뀌는, 예, 그런 시대가 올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글로벌 대기업들은 벌써 그 구간에 투자를 하고 있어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도 그 영역에다가 투자를 하셔야 나중에 예, 몇 년 뒤에 좋은 수익을 낼 수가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보면 뭐 현실에 더 많은 경제 사회 활동이 가상현과 연결돼 가지고 융합하는 메타버스의 전환이 가속화될 것이다. 가속화되고 있어요. 이제 메타버스 시대로. 기업은 보유한 지적 재산권을 통해서 신규 뭐 고객들을 외출할 때 기회를 찾을 수 있고, 개인들 역시 유튜버 인플루언서처럼 새로운 일자리를 만들 수 있다. 그러니까 이제 뭐 메타버스 안에서도 뭐 새로운 일자리가 생겨 직업이 생길 수 있다 라는 제이의 인생이 또 시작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메타버스가 상당히 중요한 그런 이제 게임 체인저 될 수가 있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과거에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린 부분인데, 큰 전염병이 끝나고 나서 인간의 생활 패턴이 완전히 바뀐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가지고 뭐 과거에 뭐가 있습니까? 흑사병. 흑사병이 끝나고 르네상스 시대로 들어갔죠. 그 다음에 스페인 독감이 끝나고 이 차 혁명 들어갔습니다. 뭐 자동차가 만들어지고 그리고 이제 컨베이어 벨트가 생기는 흐름이 그 스페인 독감 끝나고 흐름이거든요. 그 다음에 사스가 끝나고 삼 차 혁명 시대에 들어갔습니다. 인터넷이 본격적으로 보급이 되고 개인 피씨가 본격적으로 보급되던 시기가 바로 이천 년대. 사스가 시작되고 사스가 끝났을 때, 예, 그때 이제 본격적으로 상용화되기 시작했고요. 그 다음에 신종플루가 끝났을 때는 모바일 혁명, 예, 스마트폰이 이제 생기는 그런 시기였고요. 그 다음 코로나가 끝나고 나서는 본격적으로 이제 사 차 혁명이 들어갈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은 계속 그 부분에 이 시대가 바뀌는 그런 흐름에 포커싱을 맞추는 것이 중요하다. 그러면 고로 이제 시대가 발전하고 기술력이 발전을 하면 당연히 아, 종합주가지수도 좋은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는 예, 그런 상황이다라고 저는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요 마이크로소프트와 블리자드 인수 관련해서 주목을 해야 되는 이유, 이렇게 역대급 규모와 그리고 메타버스 시대로의 새로운 도약, 그리고 세 번째로는 바로 글로벌 이벤트라는 것이죠. 제가 증시가 빠짐에도 불구하고 크게 상승하는 종목들, 단기간에 크게 상승하는 종목들은 대부분 다 글로벌 이벤트와 관련된 종목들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국내 이벤트면 가나 말아요. 해봤자 변동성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밖에 안 나옵니다. 하지만 이 글로벌 이벤트라는 것은 변동성이 백 퍼센트 이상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 메타버스의 요 마이크로소프트와 블리자드 관련된 이 부분은 글로벌 이벤트로 보셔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가지고 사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사례는 자, 항상 미국 뉴스, 전 세계 뉴스에 나올 법한 그런 재료가 강력한 재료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사례 종목으로는 켄코 에어로스페이스, 그리고 동국 알엔에스, 그 다음에 한전산업, 그리고 대성에너지, 뭐 이 정도로 볼 수 있겠는데, 이 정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있지만, 자, 켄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일론 머스크가 뭐 한다고 했죠? 우주산업을 적극적으로 육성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켄코 에어로스페이스가 거의 뭐 백오십 퍼센트 정도 단기간에 쏘는 그런 흐름이었고요. 동국 알엔에스 미중 갈등 때문에 또 한 이백 퍼센트 정도 상승했습니다. 한전산업, 빌 게이츠가 소형 원자로 관련된, 어, 발언을 하면서 또 크게 움직였고요. 대성에너지, 전세계 천연가스가 급등해가지고 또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공통점이 뭐냐? 다 전세계 뉴스에 나올 법한 이슈란 말이죠. 전세계 뉴스에 나올 법한 그런 이슈가 바로 상승 변동성이 백 퍼센트 이상 나온다. 자, 켄코 에어로스페이스 볼까요? 자, 켄코 에어로스페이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언제 그런 얘기를 했냐면 요때 했습니다. 요때 일론 머스크가 여기서부터 이천이십일 년도 일월 달부터 적극적으로 이 우주 항공산업에 투자를 하겠다, 스페이스X나 이런 부분들을 적극적으로 투자하겠다 얘기해가지고 우리나라에서도 우주 항공산업 분야가 거의 뭐 백오십 퍼센트 정도 빠르게 상승하는 그런 흐름이 나왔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얘기를 했으니까 당연히 전 세계의 예, 뉴스에 다 실렸겠죠. 근데 만약에 우리나라에서 돈 좀 가지고 있는 강남에 뭐 건물 몇 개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아, 우주 산업에 투자하겠다 하면 뭐 전 세계 뉴스에 나오겠습니까? 아니면 우리나라 뭐 대기업들이 우주 산업에 적극적으로 투자하겠다 해도 전 세계 뉴스에 안 나, 미국 뉴스에 안 나옵니다. 예, 러시아 뉴스, 일본 뉴스에 안 나와요. 우리나라 뉴스에만 나온단 말이지. 그렇기 때문에 변동성이 적습니다. 예, 전 세계 유명 인사, 그러니까 전 세계 뉴스에 나올 법한 그런 이벤트의 종목들을 우리 시청자분들이 꼭 눈여겨보셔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자, 켄코 에어로스페이스 글로벌 이벤트로서 백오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보셨죠. 자, 동국 알엔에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국 알엔에스도 이것도 미중 갈등 때문에 상당히 크게 움직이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미중 갈등도 우리나라 뉴스에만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미국 뉴스에도 나오고 일본 뉴스, 중국 뉴스, 러시아 뉴스, 아프리카 뉴스, 호주 뉴스 다 나옵니다. 그러니까 변동성이 백 퍼센트 이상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이 재료를 분석할 때 국내 이벤트냐 글로벌 이벤트냐 이걸 잘 보셔야 돼. 우리나라 뉴스에만 나오느냐 아니면 전 세계 뉴스에 나오느냐, 요것만 잘 따지신다면 큰 수익을 낼 수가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한전산업. 자, 빌 게이츠가 소형 원자로에 투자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쵸? 자, 빌 게이츠가 얘기를 했습니다. 전 세계 뉴스에 다 나온다고. 원전에 대한 중요성이 전부 다 전 세계에 다 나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한전산업 요런 애들도 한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정도 움직였고요. 그 다음에 대성에너지. 자, 전 세계 천연가스 가격이 급등한다는 거 전 세계 뉴스에만 나오겠죠. 우리나라 뉴스에만 나오는 게 아니야. 전 세계 뉴스에 다 나오니까 이게 단기간에 이백 퍼센트 정도 쏘는 흐름이고요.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블리자드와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인수합병하는 것도 그것 또한 전 세계 뉴스에 다 나가고 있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번 이벤트 또한 글로벌 이벤트로 우리 시청자분들 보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가지고, 어, 요 사례를 통해서 아, 변동성이 크겠구나. 한 번 글로벌 이벤트로 이렇게 엮여가지고 움직였던 종목들은 한 번에 끝난 것이 아니라 여러 차례 걸쳐서 계속 상승 흐름이 나오는구나. 어느 정도 시간차를 두고 강력하게 움직이는구나. 그 부분을 좀 이제 확인하시라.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이 뭐냐? 결론이 뭐냐? 바로 블리자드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블리자드 인수 관련주 우리가 좀 이제 주목을 해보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뉴스 하나 더 보더라도 미국 정부의 빅테크 규제를 앞두고 작년에만 뭐 백일곱 개를 뭐 인수합병했다. 사실 이것도 투자잖아요. 이것도 투자인데 사실 뭐 증시가 계속 빠지고 경제가 안 좋으면 글로벌 대기업이 투자를 하겠습니까? 절대 그렇게 못합니다. 왜 손실을 볼 때를 생각하고 이제 투자하겠냐 말이지. 수익이 난다라고 생각하니까 지금 팔십 조든 백 조든 이백 조든 삼백 조든 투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글로벌 대기업들이 이렇게 적극적으로 투자를 하기 때문에 우리 개인 투자분들도 걱정하지 마시고 시장이 빠질 때 계속 베팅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최대고, 아마존도 지금 역대급으로 인수합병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구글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십 년 만에 최대 M&A. 그러니까 이게 증시가 빠지더라도 쫄 필요가 없어요. 아니, 글로벌 대기업들이 이렇게 적극적으로 투자해가지고 시대의 변화에 벽도를 올리고 있는데 우리 개인들은 뭐 증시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빠진다라고 쫄 게 없단 말이지. 자, 보세요. 그렇기 때문에 야, 상당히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있는 모습들, 예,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도, 아, 공포스러워하지 마시고 이런 글로벌 대기업들을 본받아가지고 열심히 월급 받아서 여-, 열심히 찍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어, 마이크로소프트 블리자드 인수 관련주 과연 어떤 종목이, 어, 지금 가장 긍정적인 종목일까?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 블리자드 M&A 관련주 탑 파이브 종목 골라봤습니다. 첫 번째로는 앱코라는 종목이고요. 두 번째로는 손오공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세 번째로는 와이제이엠게임즈라는 종목이고요. 네 번째로는 제이엠아이라는 종목이고요. 다섯 번째로는 성호전자라는 종목입니다. 와, 요즘에 성호전자 참 추천 많이 드린 것 같아요. 메타버스 할 때도 추천드리고, 소니카 할 때도 추천드리고, 이번에 마이크로소프트와 예, 그리고 뭐 블리자드 인수합병과 관련된 종목으로 엮인 상당히 복합 모멘텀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앱코, 손오공, 와이제이엠게임즈, 그리고 제이엠아이, 성호전자 이 종목들을 우리 시청자분들이, 어, 좀 주목을 해보자. 그러면 각기 어떤 재료들이 있는지 한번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앱코. 자, 앱코 같은 경우에는 자, 국내에서 게임용 키보드, 마우스, 헤드셋 이런 부분에 있어서 시장 점유율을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시장 점유율 일 위인, 어, 그런 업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손오공. 자, 손오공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저출산 그리고 이제 장난감 그런 것들로 생각을 하시겠지만, 자, 블리자드 엔터테인먼트와 국내 유통 파트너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게임 패키지 유통 판매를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명실상부 글로벌 대기업인 블리자드, 블리자드와 협력하는, 아, 그런 업체다. 블리자드 관련주다라고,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와이제이엠게임즈. 자, 와이제이엠게임즈 같은 경우에는 마이크로소프트의 파트너사죠. 이천십칠 년 가상현실 게임 오버턴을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에, 어, 출시를 해가지고 지금 현재 마이크로소프트와 사업 파트너로 부각을 받고 있는, 아, 그런 업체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제이엠아이입니다. 자, 제이엠아이도 잘 보셔야 되는데, 자, 자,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마이크로소프트와 소프트웨어 공식 생산 계약을 체결한 공인 복제 기업이다. 그러니까 항상 마이크로소프트의 윈도우 뭐 텐, 윈도우 뭐 십일 이런 거 나오면요, 그러면 항상 제이엠아이에서 뉴스가 나오잖아요, 그쵸? 그래가지고 마이크로소프트, 어, 그리고 소프트웨어 공식 생산 계약을 체결한 그런 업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성호전자입니다. 자, 마이크로소프트 엑스박스의 부품을 공급을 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직접적으로, 어, 부품을 공급하고 있는 명실상부 마이크로소프트 관련된 종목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마이크로소프트와 블리자드 어, M&A 관련주 top five, 앱코, 손오공, 와이제이엠게임즈, 제이엠아이, 에, 그리고 성호전자 이렇게 좀 이제 말씀을 드리겠고, 자, 그러면 각기 지금 현재 차트 흐름이 어떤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앱코. 자, 항상 강조드리지만 이렇게 단기간에 거래 한번 터지고 거래량 없이 이렇게 횡보하는 그런 종목들 강하다고 말씀드렸죠. 심지어 오늘자 증시가 좀 하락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좀 상승해주고 있는 부분이 상당히 긍정적인 흐름이다, 이렇게 좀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드리지만 글로벌 이벤트들은 단기간에 백 퍼센트도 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만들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해봤자 삼십 퍼센트밖에 시세 흐름이 안 나왔습니다. 못해도 제가 봤을 때 삼십 퍼센트 정도는 추가적인 상승세가 또 나올 수가 있다라고 어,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 이 앱코라는 종목 어, 잘 보셔야 되겠고, 자, 일봉상 흐름이 좋습니다. 오일선 지지받고 있는 흐름이고요. 그리고 이십일선만 육십일선으로 싹 올라오면 그러면 이제 정배열 완성되는 자리거든요. 일단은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만들어지는 흐름에서 항상 시세가 크게 나오는 흐름은 우리 시청자분들 많이 보셨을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앱코 잘 보셔야 되겠고, 자, 월봉, 월봉도 계속 하락 추세를 이어가다가 일 년 동안 이제서야 글로벌 이벤트를 타고 돌리는 흐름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락 추세에 이어지다 상승 추세를 돌리는 종목들은 이 추세가 쉽게 끝나지 않는다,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지금 상당히 좋은 그림의 에, 흐름이다, 이렇게 좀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재무 흐름이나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뭐 그렇게 뭐 크게 걸리는 부분은 없어요. 계속 실적이 좋아지고 있는 부분들을 십오억, 삼십억, 그 다음에 뭐 삼십억, 오십억, 이백삼십억, 예, 갑자기 이렇게 훅 늘어난 흐름들, 예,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뭐 유보율도 갑자기 훅 늘어난 흐름들, 부채 비율도 갑자기 훅 줄어든 흐름들, 재무적으로 개선이 상당히 잘 됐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요 앱코 일단 첫 번째로 잘 한번 눈여겨 보시고요. 두 번째로는 손오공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많은 분들이 아는 종목이죠. 아, 마이크로소프트와 그리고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블리자드의 유통 파트너 계약을 체결해가지고 게임 패키지 유통 판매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자, 상한가가 한 방 나오고요. 그 다음에 다시금 십오 퍼센트 이상의 어, 양봉이 출현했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은 항상 사등분선을 잘 그어야 돼. 그래서 요 파동, 요거를 한 개 파동으로 보시면 여기 저점과 여기 고점을 딱 그어서 딱 절반, 딱 정중앙, 정중앙에 지지를 받아 한 번 더 갑니다. 그럼 이제 N자형 파동이 나올 확률이 상당히 커지거든요. 근데 손오공 보니까 딱 정중앙에 지지를 받았습니다. 사등분선상에 정중앙에 지지를 이렇게 딱 받아주잖아요. 그쵸? 저점과 고점 딱 그어보니까 요 자리에 지지를 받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증시가 빠지든 상승하든 어, 요러한 흐름이 다시 한번 더 나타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손오공 한번 눈여겨보시는 것이 중요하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이 주봉 흐름을 봤을 때도 사실 뭐 손오공도 사월달 이후로 계속 하락 추세에 이어졌어요. 재미없는 흐름이 계속 이어지다가 이번에 이천이십이 년도 들어가지고 강력한 거래량 동반하면서 추세 전환을 시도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못 가더라도 양봉, 음봉, 그 다음 다시금 강한 양봉 흐름, 요런 흐름도 잘하면 나올 수가 있는 흐름이니까 자, 한번 손오공 꼭 눈여겨봐야 될, 어, 종목이다. 에, 요 이제 이 파동의 절반의 지지를 받았다는 건 상당히 의미 있는 자리입니다. 예, 그래가지고, 어, 손오공 좀 눈여겨보셔야 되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세 번째로는 와이제이엠게임즈라는 종목입니다. 자, 와이제이엠게임즈도, 어, 이천이십이 년도 들어가지고 약간의 상승하다가 좀 하락을 했는데, 하락할 때 보시면 거래량이 별로 없습니다. 예, 거래량 없이 현저히 줄어든 모습이고요. 이 흐름은 증시가 하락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하락을 한 흐름이다, 이렇게 좀 판단이 되고요. 그 다음에 증시가 최근에 빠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자리를 잘 지키고 있습니다. 아마 재료 자체가 글로벌 재료이기 때문에 지켜주고 있는 흐름일 것 같은데, 자, 전고점까지는 충분히 빠르게 반등이 가능할 것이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요. 중요한 건 주봉인데 주봉상 추세가 안 깨집니다. 이렇게 끝난 종목들은 추세가 깨지는데요. 어, 메타버스 이슈를 타고 제가 봤을 때 추세를 계속 유지시킬 가능성이 크다. 요런 식으로 계속 흘러가겠죠. 여기서 파동을 그리면서. 그래가지고 좋은 흐름의 종목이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이엠아이 보도록 할게요. 제이엠아이도 차트 흐름이 상당히 좋아요. 단기 급등 나오고 거래량 없이 눌리는 흐름이고, 특히 오늘 증시가 크게 하락함에도 불구하고 낙폭을 전부 다 많이 하는 흐름입니다. 마이너스 사 퍼센트까지 빠졌다가, 어, 종가는 보합으로 마무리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배열 유지된 상태에서 다시 한번 더 재료가 발생할 때에는, 어, 좋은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 이런 종목들 못하더라도 이십 선, 육십 선 데드 크로스 자리까지는 충분히 기술적 흐름으로도, 재료 없이 기술적 흐름으로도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 제이엠아이 잘 보셔야 되고, 월봉, 주봉 상당히 매력적인, 어, 그러한 자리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와 이 소프트웨어 공식 생산 계약을 체결한 업체이기 때문에 이 마이크로소프트 가장, 어, 뚜렷한, 어, 수혜주로 볼 수도 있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성호전자란 기업. 자, 성호전자 제가 많이 추천드렸던 종목이었죠. 자, 이 기업 같은 기업 마이크로소프트의 엑스박스 납품하는 기업인데, 어, 추세 좋습니다. 예, 월봉 흐름 좋고요, 주봉 흐름 좋고, 어, 일봉 흐름도 최근에 꼬리가 달리긴 했지만 아직까지는 뭐 매물 소화 과정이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매물 소화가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면, 어, 상당히 또 강한 흐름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한번 주목을 해보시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가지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마이크로소프트와 블리자드 인수 관련된 종목들 꼭 한번 주목을 해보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 자, 역대급 규모라고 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예, 정말 야심차게 블리자드를 인수해서 새로운 메타버스 시대로 도약을 하겠다는 그런 의지, 빌 게이츠의 의지가 정말, 예, 보이는 그런 이제 역대급 최대 규모 엠 앤 에이고요.
그 다음에 메타버스 시대로 새롭게 도약하는, 인터넷 시대를 넘어선 메타버스 시대로 가는 그런 출발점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 가장 뚜렷한 글로벌 이벤트 종목이기 때문에 여기서 백 퍼센트짜리 하나 나오지 않을까, 변동성 백 퍼센트짜리 분명 하나 발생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사례, 일론 머스크 과거 우주산업 적극적으로 육성한다고 했을 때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 백오십 퍼센트 갔고요. 그리고 미중 갈등 생기면서 동국 알엔에스 백오십 퍼센트 갔습니다. 그리고 빌 게이츠 소형 원자로 발현해가지고 한전산업 이백 퍼센트 넘게 갔고요. 천연가스 급등해가지고 이백 퍼센트 갔습니다. 전 세계에 나올 만한 뉴스와 관련된 종목들이 단기간에 빠르게 상승하는 모습도 우리 시청자분들 보셔야 되고, 그래서 결론은 마이크로소프트 블리자드 인수 관련주 지금이라도 매수하자. 증시가 빠질 때 지금 기회다. 지금 매수하자. 이것이 어, 저희 결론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래서 블리자드, 어, 마이크로소프트 인수 관련주 top five, 어, 베스트 파이브 종목 앱코, 손오공, 그 다음에 아, 와이제이엠게임즈, 제이엠아이, 성호전자 요렇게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저희 채널에서 수익 출두 어플리케이션 운영을 하고 있는데, 어, 요 어플리케이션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하루에 한 종목씩 가장 바닥권에 있는 관심주 소개시켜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장전 주요 뉴스 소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장시하기 전에 돈 될 만한 뉴스들 전부 다 정리해서 업로드해드리고 있으니까 이것만 보시더라도 아, 오늘 시장 이런 식으로 흘러가겠구나 대충 감이 잡히실 것입니다. 그리고 테마주 백과사전, 여기다가 궁금한 테마주 있으면 다 쳐보시면 됩니다. 메타버스 관련주 궁금하다, 그리고 여기다가 검색하시면 되고요. 뭐 정치 테마주 윤석열 관련주 궁금하다 검색하시면 되고요. 뭐 안철수 관련주가 궁금하다 하면 뭐 쳐보시면 되고요. 다 치면 다 검색하면 다 나옵니다. 그리고 초보 투자분들, 직장인 투자분들을 위해서 주식 백과사전, 주식 강의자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 요것은 우리 제가 영상으로 제공해 드릴 수 있는 게 한계가 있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어, 좀 이제 문서화로 해서 업로드 해놨으니까 공부하시면 어, 도움이 많이 될 것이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게요. 요 모든 컨텐츠가 백 퍼센트 무료, 무료이기 때문에 다운 받으셔가지고 어, 좋은 정보와 어, 좋은 종목들 함께 아, 공유를 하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어떤 식으로 다운을 받을 수 있냐면, 자, 이거 보시면 여러분 댓글창, 자, 댓글창 보시면 자, 밑에 이렇게 링크가 있습니다. 요 수익 출동 어플리케이션 설치할 수 있는 링크인데요. 요 링크를 터치하시면 바로 삼십 초 만에 어플리케이션 설치를 할 수 있으니까 한번 설치를 해보시면 되겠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 부담 가지지 마시고 설치를 해보시라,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역대급 빌 게이츠가 몰빵하는, 아, 역대급 M&A 임박 저평가 최대 수혜주 요 손오공, 와이제이엠게임즈, 앱코, 그 다음에 제이엠아이, 성호전자 눈여겨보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증시가 빠질수록 이런 글로벌 이벤트에 주목하시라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러보시면 여러분들의 수익!
지금 다운받으세요.